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아이닷컴의 씨디맨입니다. 어, 벨로시랩터 일 테라바이트의 역할 중에 어, 동상 편집도 제가 생각해봤는데요. 어, 고용량의 하드디스크 그리고 빠른 하드디스크를 이용해서 동상 편집에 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주 동상을 편집하는 하드디스크라면은 아무래도 동상, 그러니까 용량이 큰 파일을 자주 붙였다가 지웠다가 붙였다 지웠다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하드디스크가 좀 더 적합할 테고요. 근데 하드디스크가 좀 아쉬운 게 좀 속도가 느리죠. 그래서 내 벨로시랩터 같은 경우는 일만 알피엠으로 동작을 하고, 그리고 하드디스크가 좀 고속으로 동작하게끔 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베가스로 제가 동상 편집을 할 텐데, 근데 동상을 처음에 임포트 시킬 때 속도가 좀 많이 느립니다. 그러니까 동상을 지금 제가 어, 시스타를 찍었던 동상인데 보죠. 네, 이런 동상인데요. 그런데 지금 한 개의 동상 파일 크기가 어, 한 일 점 육 기가바이트 정도 되는데, 이걸 똑같은 동상을 네 개를 복사해서 지금 복제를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 이 동상을 처음 import를 할 건데요. 근데 import 하면은 읽어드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자주 넣고 지우고 넣고 지우고 하다 보면 이런 시간을 줄여야 되는데요. 인코딩 하는 시간은 어차피 프로세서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늘어진다고 하더라도 작업할 때는 좀 더 여유롭게 작업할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어, 세 개의 하드디스크, 그러니까 어, 캐비어 그린, 캐비어 그린이랑 그리고 벨로시랩터 일 테라바이트, 그리고 어, 캐비어 블랙 이 테라바이트에 각각 동상을 똑같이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차례대로 옮겨서 붙이면서 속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지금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일단은 제일 느린 하드디스크에서 한번 import를 한번 해볼 겁니다. 붙여넣고요. 그러면 이렇게 로딩이 걸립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 시간 동안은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옮겨 놓고 지금 바로 아 여기를 잘라서 여기 붙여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때 작업을 바로 할 수도 있겠는데 어, 느려, 더 느려집니다. 작업하는 게. 그래서 넣고 만약에 또 한 개 하드, 또 딴 거를 또 집어넣는다고 해봅시다. 네, 또 걸릴 테고 또 하나만 더 넣어보죠. 네, 지금 이제 부하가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여덟 번 읽어야 되는데 지금 세 번 읽은 거죠. 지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 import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네, 지금 제가 말을 하면서 시간을 끌어야 될 정도로 지금 이렇게 이 부분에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아무래도 이것 때문에 작업하는데 좀 더 빨리빨리 작업을 못하게 될 거고요.
지금 하드디스크도 계속 읽고 있겠죠. 계속. 네, 이렇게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만약에 이걸 조금만 더 빠른 하드디스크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제 캐비어 블랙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 이 하드디스크도 그렇게 느린 하드는 아닙니다. 좀 빠른 축에 속하는 하드인데요. 일단은 마지막까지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로딩 바가 이제 다 올라갔고요. 이제 이제 다 임포트 된 겁니다. 네, 제가 일단 다 지우고요. 그리고 네, 마지막 하나가 남았었나 보네요. 지금 이제는 좀만 더 빠른 하드디스크로 작업을 해볼 텐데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조금 창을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첫 번째 동상을 집어넣고요. 두 번째 걸 집어넣고 세 번째, 네 번째 집어넣어 보죠. 네, 아까보다는 올라가는 속도가 좀 많이 빠르죠. 네. 프로세서 사용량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프로세서 아무래도 프로세서는 영향을 많이 덜 받습니다. 지금 안 올라가죠. 지금 메모리는 올라가고 그리고 하드디스크만 지금 열심히 읽어, 읽고 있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올리고 있는 중에 올리고 있는 중에 제 편집도 가능하고 재생도 가능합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도 가능할 테고 어쨌든 작업 가능할 텐데 이런 식으로 지금 있는 중에 어, 좀 더 빨리 그 전보다 읽어지고 작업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느린 하드디스크를 해보면은 읽고 있는 중에 작업이 가능하겠지만 좀 많이 느리고 버벅거리고 좀 답답한 걸 느낄 수 있겠습니다. 네, 만약에 편집해야 되는 사진 길이가 좀 더 길다면, 어, 이런 파일 길이가 더 길다면 그만큼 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이, 이렇게 올리고 기다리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진다는 겁니다. 지금 이제 다 됐고 다시 또 지우고요. 이번에는 어, 벨로시랩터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제일 빠르다는 하드디스크를 한번 해볼 텐데 이번엔 얼마 빠른지 한번 보죠. 첫 번째 거 넣고 두 번째 거 넣고 세 번째, 네 번째. 어, 그린하고는 확실히 속도 차이가 많이 나고요. 블랙은 아무래도 원래 좀 빠른 하드디스크에 속하는 하드디스크 때문에 두 개의 속도 차이는 엄청나게 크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게 올라가는, 게이지 올라가는 속도가 그전보다는 훨씬 빠릅니다. 그 이 상태에서도 작업은 가능하고요. 네, 지금 잠깐 기다렸지만 지금 벌써 다 여덟 개 다 읽어버렸는데요. 아무래도 그 시간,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씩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어, 아무래도 좀 불러들이면서도 작업 가능하고요. 느린 하드디스크에 비해서는. 그래서 작업 시간을 많이 단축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동상 편집에서는 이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고요. 인코딩 하는 거야 인코딩 걸어놓고 이제 다른 작업 하면 되겠지만은 처음 인코, 임포트 하는 시간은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괜찮은 하드디스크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또 자주, 어, 동상을 채웠다가 지웠다가 이렇게 반복을 해야 되는, 어, 특성이 있는 하드디스크니까요. 네, 간단하게, 어, 벨로시랩터의 동영상 편집에서, 어, 유리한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